성심 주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. 그럼 그럼 이모도 그대로 내가 낫지요. 셋넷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누구 생각나요? 생각. 하나 둘 셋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후, 살림살림 마냥 그 자리. 누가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에이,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어떻게 했어요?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그 달래주시며 에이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옆에 사람 따라주세요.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옆에 사람 보고 원샷 원샷. 우후. 옆에 사람 보고 내가 술을 살 테니까 뭐 먹을려 물어봐. 뭐 먹을려? <laughs> 뭐 드시려? <laughs> 헤이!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후! 살림살림 마냥 그 자리. 에이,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누가? 아버지 원망했어요. 에이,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도 두드리고 가슴에 대못을 박던 누가? 못난 아들 에이, 달래주시며 헤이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한 번 더 따라주던 올려 막걸리. 막걸리가 왜 두 번이나 나와? 우후. 재밌었어요? 네, 이렇게 또 텔레비에서 많이 그냥 신나게 또 들으시더라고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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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우후. 오른발. 아이고 우리 언니 잘하시네. 이래서 언니가 구십한 살이야. 가만히 있는 사람보다 움직이는 사람이 오래 살아요. 그 언니는 우리의 본곡이요, 본곡이. 하나, 둘, 셋, 넷. 바람에 어디에서 무엇을 허무한 냄새였나. 따단따 하나 둘 셋 넷. 첫눈이 네. 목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. 그 사람이 왔어 안 왔어? 하나 둘 셋 넷. 새벽부터 서고 오는 눈이 어디까지? 구름까지 덮는. 옆에 사람 쳐다보고 뭐라고 뭐라고? 안 오는 건지 옆구리 찌르면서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. 좋다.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예. 두 사람 마주보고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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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봐봐, 언니 흔드는 거 봐봐. 히프가 요거 봐, 요거 봐, 요거 봐. 언니가 다르다니까. 요거 봐, 요거 봐, 요거 봐, 요거 봐, 요거 봐. 다르다니까. 다 같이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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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어차피 지워야 해 사랑뿐이었 따다리단다. 하나 둘 셋 넷. 첫눈이 어디서? 목동역 앞에서. 목동역이죠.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 자, 새벽부터 뭐가 오고 있어요? 새벽부터 무엇이? 해 구름까지 덮는. 아이고, 다르다니까, 다르다니까. 안 오는 건지 뭐라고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. 아유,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에 목동역에서 한 번 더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해 목동역에서 시작. 아, 그 목동역을 내가 수도 없이 했는데도 왜 안 줘? 하나 더 해야지. 자, 일어나세요. 이거 배웠잖아. 그죠? 슈, 슈. 둘, 셋, 넷. 나는 나밖에 모르고. 옆에 사람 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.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하나, 둘, 셋. 나는 나밖에 몰랐지. 너는 너는 너밖에 몰랐지. 헤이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하나, 둘, 셋, 넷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. 어떻게 했어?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. 하나, 둘. 깜깜한 미로를 헤매이네. 아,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. 하나, 둘. 병에서 헤이. 두 사람 마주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힘들어 못 하는데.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나는 나밖에 몰랐지. 너는 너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헤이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. 쿵쿵 끝없는 평행선 헤매이네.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. 하나, 둘.
누굴 더 만나면서 겪고 있네. 우후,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, 까치까치 설날 잘 지내셨어요?
네.
다른 어머니들은 막 지방 갔다 오시느라 오전에 수업 갔더니 고생들을 <laughs> 얼마나 하셨는지 뭐 열 몇 시간 타고 부산 갔다 오시고 올라올 때는 여덟 시간이었대네.
아, 그냥 많이 했지.
내려갈 때 막 열네 시간. 우리 언니들은 다 집에 계셨지요?
네.
그런 것 같아. 얼굴들이 지침이 별로 없으시네. <laughs> 다른 교실 언니들은 새카매. 피곤해가지고. 근데 노래를 부르러 왔을 때는 입도 안 벌리더니 노래 끝나고 밥 먹으러 갔는데 어, 막 그냥 업이 되셔가지고.
오른쪽도 떠들어.
그렇다고 성수이를 만나야 된다는데 성수이를. <laughs> 성수이가 누구요?
귀여운 우리 선생님.
<laughs> 노래를 불러야 살겠대요. <laughs> 지친데도. 언니 시간 잘 맞춰서 와. 잊어버리지. 어떤 언니는 꼭
내가 어저께도 너무 아파서 두 시간, 세 시간 잤는데 오늘 여기 와서 선생님 덕분에 그냥
아프셔서 웃으니까 좋잖아.
어이,
음,
한 개도 안 아픈 거세요.
그래.
그래요.
보면은 멀쩡한데 그렇게 그냥 그래요.
그냥 겉모습만 가서 하고 살아.
아니 근데 몸이 차고 그냥
그리고 언니 아프다 소리 하지 마. 겉모습은 육십 대야.
맞아.
나랑 비슷해 보여. <laughs> 친구해도 되겠어 언니.
아플 때는 타이레놀 하나만 먹고 그냥 딱 견디고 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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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 구십칠 살까지 견뎠어요.
그래. 아, 타이레놀 드시면 돼.
아유 약을 저녁에 먹는 것만 해도 머리
음. 그 외에 저기 김신이가 뭐 이놈 저놈하고 살아도 별 볼 일 없다듯이. 본처가 좋잖아요. 그쵸? 조강지처가 좋은데 이 남편도 애들하고 그 저기 뭐야 방 하나에서 자는데 거시기 그 밭에 농사일을 그렇게 소를 몰면서 농사일을 그렇게 열심히 해도 밤만 되면 거시기가 힘이 나, 힘이 나. 아버지가 힘이 좋아. 그래가지고 자식들이 그 아버지가 사랑하는 거 봐, 못, 안 봐. 다 보지요. 그죠? 근데도 그날도 이 아버지가 그 농사일을 열심히 하고서도 뭔 힘이 그렇게 좋으신지 엄마를 그냥 들이다 때려 치는데도 엄마가
누가 이야기하는데 그래?
아니 이제 내 얘기가 <laughs> 그냥 남편이 그냥 부인을 그냥 내리치는데도 애들이 다 자고 있는데 다 이제 깊이 잠든 줄 알고 아버지가 들이다 치는데도 여자가 음, 음, 남편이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음, 음. 아, 우리 마누라가 오늘 왜 기분이 안 좋지? 들이다 치니까 아들이 옆에서 자고 있어.
아이고 저 엄마는 빨리 좋다 그러지 그냥 왜 저렇게 그냥 예? 아버지 힘 빠지게 좋다 소리도 안 하고 계속 저러고 있지. 아이고 정말 미치겠네. 이 아버지는 그냥 더 그냥 우리 마누라 그냥 기분 좋게 해주려고 좋아 안 좋아 이렇게 계속 엄마가 어, 어, 이러니까 나중에 이 아버지가 에라 그냥 마누라를 그냥 띠릭 다 치니까 세상에 걸려있던 메주가 아들 얼굴에 뚝 떨어져. 그러니까 아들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엄마! 응? 좋다고 빨리 얘기하지. 메주가 내 얼굴에 떨어졌잖아. 안 그래도 불안불안했는데 그냥 집이라고 좋았어. 옛날에 판자촌에서 띡 다 치니까 그냥 뚝 떨어져가지고 그 얼굴이 찌그러진 게 내 얼굴이야.
아니 옛날에 저기 뭐야 그 박공아 있잖아요. 남편이 술을 한 번씩 막 참 잘 잡사. 저녁마다 술을 잡숫고 이제 술, 술이 취해가지고 <laughs> 박공아가 그 메주를 갖다가 <laughs> 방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딱 한 방에 더 걸어놨는데 뭐가 <laughs> 펑펑 껐더래요.
응. 그렇지. 옛날에 걸어놨어. 응.
그래가지고 뭐가 펑펑 끝나고 그 방에 갔더니 메주를 그 억지로 만들어놓은 걸 다 <laughs> 어, 술 먹고 자기도 모르게 술 취해가지고 그 메주 그냥 억지로 막 약간 꾸덕꾸덕한 걸 그냥 다 쳤으니 그 닥칠 수가 없잖아.
아저씨가 왜? 술 먹고. 아, 아 어떡해.
<laughs> 이 씨발 년간 내가 술 취해가지고 그냥 울고 울고. <laughs> 나는 확고가 그 메주 생각만 하면서 웃어온 데다가 <laughs> 어, 그냥 아저씨도 이제 그렇게 나왔잖아.
그래. 근데 옛날에는 집, 어, 집 이게 기둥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었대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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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시골에 가면 있잖아. 그러니까 애들하고 자고 있는데 이 어, 아버지가 벽에다가 마누라 갖다 들이 바꿔버리니까 <laughs> 이 메주가 떨어져.
아이고 웃겨.
우리가 이제 이런 옛날 얘기하면서 그쵸? <laughs> 여러분이 웃으니까 제가 기분이 좋네. 웃으시라고.
아이고 개웃겨.
네.
아유, 자, 그러면 풍월이 좋다 뭐 이런 것도 자, 안 울 거면서 배우셨죠? 그쵸? 안 배웠어요. 영아 씨 기억나지? 진시몬이 신곡 이거 배웠는데 책에 있을 텐데 오래됐는데 안 배웠어요?
가사가 나와봐야지 제목을 알아서 알아.
음, 네.
아, 옛날 노래 찾으시는 거예요, 지금?
인생이라 배웠죠, 그럼?
몰라요.
이건 배웠죠? 기억나요? 이것도 안 배웠어?
우리는 어떤 존재인가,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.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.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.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. 살아갈수록 눈물이, 살아갈수록 외로움이, 웃어도 가슴 아프다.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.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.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. 지친 세상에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림도 알았네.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. 안 배웠어요?
너무 좋다. 노래가 너무
노래 너무 좋아. 윤신의 신곡.
언제 언제
옛날에 가르쳐드렸는데
안 배웠어요.
안 배웠어?
안 배웠어요. 안 배웠어요.
야, 이 명곡을 안 배웠네.
아, 너무 좋다.
살아갈수록 눈물이, 살아갈수록 외로움이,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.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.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. 나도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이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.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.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. 아, 코로나 때 우리가 교실이 제일 목동이 늦게 열었죠.
아, 예.
그래서.